중국 기자가 물었습니다. 앞으로 한중 관계를 어떻게 보십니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단 한 문장으로 외교의 현실을 정확히 짚었습니다.
앞으로 중한관계 발전 전망을 어떻게 보시나요? 그리고 중한 양국은 어떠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해 나갈 수 있을까요?
한중 관계는 외형적으로는 특별히 문제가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만 실질적으로는 관계가 완전히 정상화되었거나 또는 회복되었다고 보기는 어려운 상태입니다. 그리고 단순한 회복을 넘어서 서로에게 도움되는 협력의 길을 다시 찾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실질적인 관계 회복 그리고 실질적인 협력 강화가 꼭 필요하겠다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주안점을 두고 논의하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분야는 아무래도 경제 분야가 되겠죠. 한국과 중국은 여러 부문에서 경쟁하는 관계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여러 측면에서는 협력하는 관계이기도 합니다. 국가 간 관계라고 하는 것은 매우 복합적이어서 보이는 것과 안 보이는 것들이 공존하고 협력과 경쟁, 대결이 공존합니다.